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가정의 구원을 위해 주 예수를 믿으라. 지난 가정의 달 첫 주일을 보낸 후에 월요일에 조금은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창업자이자 세계 최고의 부자였던 빌 게이츠와 부인 멀린다 게이츠가 27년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찍기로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세계적인 자선 사업가로 빈곤, 질병, 그리고 불평등 퇴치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을 설립하고 운영하는 등 특별한 사건 사고 없이 사회 공헌에 이바지하는 모범적인 부부의 모습을 보여왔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알려진 것과는 달리 가정의 위기는 여러 곳에서 나타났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이혼에 따른 세계 최고의 부자의 재산 분할액이 천문학적 규모에 달할 것이라는 그런 세상의 관심보다는 그동안 여러 차례의 위기를 넘겼던 한 가정이 이제는 스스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망가졌다라고 선언해버리는 그 사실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런 안타까운 모습이 과연 빌 게이츠와 멀린다 게이츠 가정에만 있는 일이겠습니까? 지난 주일 우리 모든 가정은 다 영적인 전쟁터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마귀는 세상에 존재하고 있고 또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 원수마귀는 하나님을 공격한다는 것은 백전백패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공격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을 어떻게 해서든지 파괴하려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가정에도 역사하여 결국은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마귀의 종이 되게 하였고, 그 이후에 모든 가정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지금도 무섭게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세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도록 역사하고 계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믿으면 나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오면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예수님의 그 첫 번째 기적이 가나의 혼인 잔치집에서 일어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최고의 행사가 혼인잔치입니다. 그래서 다들 나름대로 열심히 그 잔치를 준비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잔치에 제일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잔치에 참석했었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알렸고 그 집의 종들에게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 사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밖에 있는 허드렛 물을 담아놓고 밖에서 샌들을 신고 들어올 때 발 씻는 그런 허드렛 물을 담는 독에다가 가득 물을 채우라고 종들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물을 떠서 잔치 석상에 갖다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이해가 안 되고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이었지만 마리아가 부탁한 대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였을 때 우리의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고, 그리고 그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사람들마다 처음에 좋은 것을 내고 나중에 나쁜 것을 내거늘 이 집은 어찌 된 것인지 처음보다 나중으로 갈수록 더 좋아진다 하며 큰 기쁨에 함께 참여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의 첫 번째 기적이 가정에서 일어났다는 것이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아무리 사람이 정성을 다해 준비하는 혼인잔치집이라 할지라도 문제가 생기듯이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바르게 살려고 해도 이 가정에는 원수마귀가 던져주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항상 문제가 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수천 수억만 가지의 방법으로 역사하셔서 우리의 어떤 가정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고 예수님은 사망도 이기고 부활 승리하신 구세주로 문제보다 크시고 대적보다 크시고 질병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유명한 성경 기절이 나오는 본문의 말씀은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에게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유럽 대륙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하십니다. 그리고 첫 번째 도착한 곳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빌립보라는 곳이었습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자신의 생각과 다른 성령의 인도를 따라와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한 불쌍한 여인을 괴롭히는 귀신을 내쫓아 주었는데 그 일로 인하여 붙잡혀서 매를 맞게 되고 그리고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 낯선 땅 빌립보에서 매를 맞은 몸은 아파오고 그리고 손발에 착고에 차여 고통은 가중되고 있는 그 캄캄한 밤 깊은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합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느닷없이 옥토가 흔들리며 감방과 감옥 문이 다 열리고 착고가 풀려지며 매인 것이 다 벗어졌습니다. 느닷없는 이 옥토가 흔들리는 요동에 깜짝 놀란 간수장도 깨어났겠죠. 그리고 보니까 감옥과 감방의 문들이 다 열려있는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이미 도망갔다고 생각하여서 칼을 빼어 스스로 자결하려고 했습니다. 당시는요, 죄수를 놓친 간수는 대개 죽음의 형벌을 받았는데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죽기 전에 혹독한 고문의 과정을 거쳐야만 한답니다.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간수장이었기에 특별히 빌립보 그 성의 집정관들이 이 죄인들만은 철통같이 지키라고 하는 엄명을 내린 바울과 실라의 감옥문, 감옥방문이 열려 있으니 도망갔다고 생각하여 스스로 자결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도망치지 않았고요. 그 간수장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바로 그 유명한 말씀, 우리 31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 간수장과 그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되었고 세례를 받게 되었고 구원을 받게 되어 크게 기뻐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34절 끝부분만 읽어봅니다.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오늘 빌립보 간수장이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와 지금 우리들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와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실 주님의 역사는 예배하는 우리들에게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가정의 구원을 위해 주 예수를 믿으라 라는 제목으로 이 팬데믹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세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가정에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문제로부터 해결되고는 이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언제나 문제나 상황과 관계없이 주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무엇과 관계없이? 문제나 상황과 관계없이. 이게 중요합니다. 분명히 말씀하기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구원을 받게 되어서 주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는 언제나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 문제를 상대하고 어려움을 상대하고 상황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반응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상황이든 어떤 문제이든 어떤 환경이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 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종종 목사인 저에게 눈물로 찾아와 호소하는 분들을 보면, 목사님, 목사님이 내 입장, 내 상황이 한번 대보세요. 왼수입니다, 왼수. 막 그러면서요, 뭐 남편 욕, 아내 욕, 자녀 걱정, 뭐 생활의 염려, 그러면서 얼마나 억울하고 내가 얼마나 답답한지 목사님도 내 입장이 돼보면 알 겁니다. 근데 사실 그럴 때 위로의 말씀은 전해야 되지만, 그러나 실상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입장, 그 상황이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한지 이해해 주는 게 중요합니까? 이기는 게 중요합니까? 이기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기고 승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내 힘으로 안 되어서 내가 지금 답답하고 울부짖고 억울해하고 있는 그 문제, 그 어려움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이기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상황과 그 문제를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달려있지 않고 내가 얼마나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붙들고 예수님을 상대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느냐 믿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간수장은요, 지진으로 인하여 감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이 도망간 것으로 알고 자살을 하려고 할 만큼 절박하고 어려운 문제를 만난 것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과 문제에 대해서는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듣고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의 세계 최강대국 애굽을 탈출하여 나올 때 앞에 홍해 바다가 놓여집니다. 좌우에는 사람이 오를 수 없는 기암 절벽이고 뒤에는 애굽의 세계 최강의 전차부대와 그 잔인한 바로왕이 먼지를 이끌고 따라오는 것을 구름 기둥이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뒤쫓아오는 애굽의 전차부대의 숫자를 헤아려 보면서 그들을 어떻게 이길까 살피고 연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앞에 놓인 바다를 건너갈 배를 만들기 위해서 회의를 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 지금 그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14장 13절 앞부분만 읽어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에서 애굽의 전차부대와 싸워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헤엄치거나 배를 만들어 건너갈 재주와 능력이 있습니까? 그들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때로는 병원에서 안 된다 그러고, 때로는 사업에 내 생각을 뛰어넘으면 문제가 생기고, 때로는 남편과 아내 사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해하지 못하는 고통과 어려움이 엉킬 때 내 힘으로 됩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되는 문제를 만났을 때, 그때 우리는 문제가 무엇인지, 상황이 어떤 것인지, 내가 얼마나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는 게 아니라 구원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이 없는 광야 아닙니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이 없는 광야입니다. 피할 곳도 없는 광야에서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40년 동안을 어떻게 승리의 삶을 살았습니까? 그들이 광야를 연구하거나 아니면 날씨나 기후를 살피거나 길을 찾거나 땅을 파서 40년 동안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예요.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바라보고 불 기둥을 바라보는 거예요. 구름 기둥이 떠서 운행하면 따라가고, 그 기둥이 멈추었으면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했더니 하나님의 구원이 그 민족 가운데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만약 지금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원한다면, 우리 남편과 아내 사이에, 아니면 우리의 방황하는 자녀에게, 아니면 우리의 직장, 사업, 아니면 건강, 어떤 문제이든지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원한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가정은 이렇게 어렵고 저렇게 힘들고 우리의 가정에는 이런 문제가 있고 저런 문제가 있고를 생각하고 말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어야 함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좀 바르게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하나됨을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과 무엇을 이룬다? 하나됨, 하나됨을 이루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무슨 운동을 하더라도 승리하는 팀이 되려면 선수들 또는 선수와 감독이 좋은 팀워크로 하나됨을 잘 이루어야 하죠. 어떤 연주가 아름답고 위대해지려면 연주하는 사람과 악기가 정말 하나가 된 듯한 그런 하나됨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도 아마 나 교회 오래 다녔는데요, 나 예수 믿니 모태 신앙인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실지 몰라요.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지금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 교회 10년 다녔어, 20년 다녔어, 이게 예수를 잘 믿는, 물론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은 주님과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에요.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나도 같이 지금 기뻐할 수 있고, 지금 주님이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을 나도 같이 마음 아파하며 기도할 수 있고, 주님이 내게 하지 말라는 것을 안 하고 주님이 하라는 것을 하고 이 주님과 하나 됨, 이것을 이루는 것. 자, 오늘 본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 할 때 이 믿으라에 해당하는 헬라어 동사로 피스튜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입증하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믿는다는 것을 내가 스스로 입증하는 것이 올바르게 믿는 것인데, 무엇을 입증하는 것입니까? 내 안에 예수가 사신다는 것, 내가 예수님과 하나 되어 있다는 것, 이것을 입증하는 것이 바로 올바르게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역을 하실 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과의 하나됨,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또는 우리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내용도 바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요한복음 17장 21절 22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만약에 혹시 여기 예배 같이 드리는 분들 가운데 난 진짜 예수를 오래 믿었는데 근데 난 하나님의 역사가 안 일어난다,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 난 모르겠다 라는 분이 계시다면, 그것은요, 예수님과 지금 하나됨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고 사람들이 볼 때 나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고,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칭찬해주면 그런 일에 열심히 하고 뭐 이런 쪽으로만 했지 정말 예수님과 하나됨을 이루려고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한 남자가 여자분에게 나는 당신을 위해 목숨도 바칠 만큼 사랑합니다 하면서 이제 무릎을 꿇고 꽃다발을 건네주며 프로포즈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하여서 이제 하나가 되어 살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에게 말하기를 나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목숨까지 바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정말 목숨을 바칠 정도로 나를 사랑한다면 앞으로 매일 저녁 설거지만 해주세요. 그랬더니요, 남자가 그건 좀 어렵겠다 그러면서 돌아갔대요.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신앙, 우리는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은 잘해요. 근데 막상 기도 5분 하자 그러면 도망가요. 하나님을 위해서 작은 일을 하자 그러면 안 해요. 못 해요. 예수님과의 하나됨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하면서 정작 주님이 지금 내게 원하시는 그 작은 일은 순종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주님과 하나됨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됨이 이루어지려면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용서가 있어야 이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주님은 거룩한 분이잖아요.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거룩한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됨을 이룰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됨을 이룬다는 것에는 용서가 없으면 하나됨은 이루지 못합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지금 바울은요, 이 간수장이 자기를 때리고 자기를 가두고 손발에 착고를 씌운 간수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마음에는 주님의 은혜로 그를 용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주님과의 하나됨도 이루고 또 그곳에서 간수장과 그의 가족이 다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난의 대명사라는 사람이 욥 아닙니까? 욥. 욥은 사람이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은 다 잃어버렸고요, 사람이 당할 수 있는 고난은 다 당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욥이 그 모든 고난을 이기고 마지막에 승리하며 갑절의 복을 받게 될 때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바로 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욥에게 요구한 것은 하나예요. 욥의 친구들을 위해 번제를 드리며 예배하며 그들을 용서하여 주라는 거예요. 욥이 그 친구들을 먼저 용서할 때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통하여 그 갑절의 복을 받게 됩니다. 함께 욥기 42장 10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즉 내가 만드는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구원을 내가 체험하려면 하나됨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하나됨에는 반드시 용서가 있어야 된다. 마가복음 11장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쫙 말씀하시다가 뜬금없이 용서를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죠. 함께 우리 마가복음 11장 24절 25절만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을 받는 것은 내 목소리가 크기 때문도 아니고 내 기도 말이 멋있기 때문이 아니라 나와 주님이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로 응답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됨이 되기 위해서는 용서해야 된다. 용서가 없으면 주님과의 하나됨이 없고 진정한 하나됨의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만약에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게 작은 잘못을 범한 가족이나 이웃을 용서하지 못하겠다고 한다면 그것은요, 그냥 믿는다고 말하는 것일 뿐이지, 또는 교회에 그냥 열심히 다니고 있는 것뿐이지 우리 주님과의 하나됨을 이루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체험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 어떻게 하면 이 용서가 있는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까? 세 번째가요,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무엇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십자가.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반복하였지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 때 그냥 예수를 믿으라가 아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주라는 말이 퀴리오스라는데요, 당시에는 노예가 많은 시대 아니에요. 이 노예들이 주인을 부를 때 퀴리오스라고 불렀습니다. 노예는 과거에 자신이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웃나라에서 대단한 어떤 파워풀한 사람일 수도 있었고, 아니면 전문 지식이 있거나 돈이 많았거나 어쨌든 과거에는 자기가 굉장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노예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자신의 과거를 다 죽이고 이제는 주인이 무엇을 시키는지 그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퀴리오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체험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의 과거, 나의 자아가 죽는 체험. 결혼 30주년을 맞이하는 한 남편이 아내의 생일날 뭔가 좀 좋은 선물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자신이 없어가지고 아내한테 물었어요. 우리 결혼 30주년이고 당신 생일인데 당신 어떤 선물을 내가 해주면 좋을까라고 진정성 있게 물었더니 아내가 진지하게 기도하고 생각하더니 하는 말이 2시간만 내게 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뭐예요? 아내의 생일날 아무도 없는 응접실의 소파에 앉아서 2시간 동안 아내가 얘기하는 것을 들으면서 당신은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오라, 맞아, 그래 이런 추임새만 해주면 된다 라는 거예요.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30주년 아내 생일 선물인데 그렇게 해주기로 하고 이제 드디어 두 사람이 생일날 소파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이제 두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 이야기부터 데이트할 때 이야기, 그래서 뭐 약혼하고 결혼하는 이야기 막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좀 자기 생각하고 다르고 사실과 좀 다른 것 같아서 남편이 아니야 그건 그게 아니고 이러니까 잔소리하지 말고 그냥 들으라고, 어? 계속 듣기만 하라고, 이게 선물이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듣기만 계속하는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아무 소리 못하고 듣기만 하는데 30분이 지나고 1시간이 지나니까 너무 힘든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아내가 1시간 넘게 지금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내 아내에게 그런 일이 있었어? 근데 왜 난 몰랐지? 그때 밤에 잠을 못 자고 한 달씩이나 계속 울었다고? 근데 왜 난 전혀 몰랐지? 그때 아이들이 방황해서 많이 힘들었다고? 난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왜 몰랐을까? 이러면서 2시간 동안 이야기가 계속 흐르면서 들었습니다. 아내가 이제 할 얘기 다 끝났어. 2시간 됐어. 그러니까 남편이 소파에서 내려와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아내에게 용서를 구했다고 하는 거예요. 용서를. 2시간 동안 아무 말 하지 않고 들어주는 그 십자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진짜 하나됨을 이루었다라는 간증이에요. 네. 가정과 교회는요, 하나됨이 없이는 진정한 부흥과 축복의 역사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데 여행하고 폼 잡고 다른 사람, 이 아까 얘기한 빌 게이츠 부부처럼 막 온 세상 사람들이 보는 데서 뭐 멋있는 부부인 것처럼 해도 그게 하나됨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진실한 하나됨은 오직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 첫사람의 범죄로부터 우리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이 됐잖아요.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이 자아, 자존심, 자만심은요, 각자가 다 하늘을 찌를 듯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밥 먹으면서도 자기 계획이 있고 목표가 있고요. 같이 어디 가면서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길이 있고요. 다 자기 욕심이 있어요. 한 집에 사는데도.
마치 고슴도치 가정처럼 떨어지면 추운데도 같이 하나가 되어 부둥키 안으면 서로를 찌르는 거예요. 해답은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데 있지 않아요. 세계에서 돈 제일 많은 빌 게이츠 부부도 안 돼요. 해답은 오직 하나, 십자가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요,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구역장님 볼 때, 목사님이 볼 때 뭐 잘했다 칭찬받고, 그게 아니에요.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주 예수를 믿는 건 주님과 하나가 되어짐이에요. 주님과 하나 됨이 이루어지기 위한 반드시 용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붙잡는 사람이 되어져서 우리 주님과의 하나됨을 통하여 주님이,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고 왕이 되셔서 정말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